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박종원입니다. 치질 원인에 대해 문의 주셨습니다. 반복되는 치질로 인해 벌써 3번이나 수술을 하셨네요. 문의 내용만으로는 정확한 상태는 알 수 없으나 일반적인 치질 원인, 치핵은 혈액순환과 관련이 있습니다. 어떠한 이유에선가 정상적인 치핵 조직이 커지고 붓게 된 상태에서 배변 과정에서의 자극이 치핵의 혈관 조직에 울혈을 만들게 됩니다. 더불어 혈관 조직을 근육에 고정시켜주는 결체 조직들이 탄성을 잃게 되면 병리적인 치핵이 발생하게 됩니다. 외과적으로 해당 부위를 제거하면 상처가 아물면서 통증이 소실되지만 앞서 언급한 혈관 조직의 울혈과 결체 조직의 탄성이 회복되지 않는다면 지금처럼 지속적으로 재발할 수 있습니다. 치질 원인은 임신이나 간경변증, 복부종양처럼 복압이 상승하는 상황이며 다만 이러한 경우가 아니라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명확한 유발인자는 단단한 대변, 배변 시의 과도한 노력, 음주입니다. 따라서 평소 대변이 부드럽도록 해야 하며 과도한 음주를 피하셔야 합니다. 한의학으로도 치핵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최근 치핵을 수술하는 경우가 많아 외과 치료의 영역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많은 항문질환이 비수술적 한방치료로 치유될 수 있습니다. 변을 부드럽게 변화시키고 염증을 개선하여 울혈 현상을 완화하면 급성적인 치핵 증상이 완화됩니다. 이후 항문 조직의 순환을 좋게 하면 결체 조직의 탄성도 호전되어 반복적인 치핵 발생에도 도움이 됩니다. 가까운 한의원에서 치핵 관련하여 진료를 보시기를 권합니다. 감사합니다.